오늘 말씀은 역대하 10장 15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르호보암 왕은 백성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하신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이 일을 하신 것은 실로의 예언자 아히야를 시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은 르호보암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들어주지 않는 것을 보고 왕에게 말했습니다. 다윗에게 우리가 받을 몫이 없다. 우리는 이새의 아들과 상관없다. 이스라엘 백성아, 우리 집으로 돌아가자. 다윗의 아들아, 네 백성이나 다스려라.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여러 마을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은 르호보암을 섬겼습니다. 오늘 말씀 잘 묵상하셨나요? 오늘 말씀에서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르호보암 왕이 백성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은 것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하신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많은 일과 세금을 줄여주지 않는 르호보암 왕을 마침내 떠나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에 떠나 있는 백성들과 남아있는 백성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르호보암의 아버지 솔로몬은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에게 우상을 섬기는 일이 얼마나 큰 죄인지 알려주시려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신 것입니다. 우리가 앞서 나눴던 솔로몬은 신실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우상에 빠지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는 일이 얼마나 큰 죄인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통해 오늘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삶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인다면 우리는 우리의 잘못된 행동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잘못된 행동을 알았다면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시 돌아갈 수도 있는 것이죠. 오늘자 큐티의 질문하기를 통해 스스로 질문해 보시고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더욱 생생하고 풍성하게 만나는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 한 주간도 큐티와 동행하기를 통해 예수님과 동행하는 은현교회 교회학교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